일월 동남 사바세계로 남산 헌야다 오늘은 그저 만 조상들 너네들 잘 만났더라면은 너네들 조상들 잘 만나도 얘기 못 있어. 밑에 잘 사는 사람도 있을 거야. 내려오면서 그냥 빵빵 음, 공의 공덕들 안 되면서 그렇거든. 그치? 아유, 보니까 얘네들은 조상 때문에 조금 온 거고. 그치? 이제 안 열어볼 거 없다. 야, 사람은 잘 열어주겠다.
어이구 설악문같이 잘 열리네 뭐.
예. 어. 자, 조상에서는 이 문을 열어줘야 돼. 근데 아직까지 꽉 닫혀 있거든. 왜? 그게 뭔 말이냐면 내가 인간에서 먹고 살자. 내가 덤벼들었지만은 내 조상을 아직까지 크게 누구 말다나 이 위해주고 그런 건 없어. 어? 내 인간에서 내 빨리 돈 벌어야지. 내 어쨌든 간에 내가 해야지. 이제 그 생각밖에 없어. 어, 다음에다가 조상 잘 대용해. 그래서 그 단지바람 잘 되고, 어, 그러면은 괜찮아. 할아버지 손 쓰고 뻗어 그러고 할아버지 옆에 사람들이 잘 없다. 할아버지 그저 이용만 하려고 그러고 요렇게 다 빼먹고 다 갔다. 없다. 어. 사람 좀 긴 붙여줄까? 할아버지는 사람이 붙어야 될 것 같아. 옆에 긴 사람이. 긴 사람 하나 붙여줄까? 그런데 할아버지도 같이 요거 지금 혼자서는 끝까지 못 갈 건데 여기 같이 투자자 하나 붙여줄까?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면 아니고 틀리면 틀리고. 어? 그런데 지금 있는 힘으로는 할아버지 혼자서 힘으로는 부족하다 그러거든.
우리 자손은 돈 벌고 싶다 그랬지를? 성질만 잘 조심하라 그랬지를? 아니 없어.
네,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.
어 그러니까 그게 내가 알토란같이 조금 잘 되게 도와줄게.
감사합니다.
응.
돌아오시는 일망구요 떠가시는 화산구에 열러가요. 편안하게 도와달라 칠성님 전 대령자 열러가요. 황성강명 사명이 다성 소원의 성취 열어갈적 사명다성 옳습니다. 비부정거도 사신의 부적. 예, 호냐 너 사해바다 용왕님네 용태분이 아니가냐. 예, 예, 호냐 그저 오늘은 맑은 새 시켜주고 그저 오늘은 마음부적 선부적 시켜갈 적에 예, 호냐 상공수 너 그저 오늘은 인성마주로 잘 받으시고 그렇죠. 예, 호냐 전부정 만부정 잘 걷어서 예, 호냐 너 용왕님네 용태분이 맑은 새로 시켜갔네. 성부다서사. 그치? 성부다서사. 그치?
안에 갔다 안에 갔다 무율의 영역 무율의 영정 대청마루 대청마루 성준아 영정 성준아 영정 대터 테테테 옳지 테테테. 어 집에서 놀고 있으니까 답답하지는.
낙상으로 돌아가신 분 를 어? 그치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내불렀거든. 그래 그게 집에 벌전으로 계속 그래 내려오거든. 그러니까 나중에 그거는 백중에다가 백중에다가 조상들 한번 더 갈라내요.
앞으로 다 인연이 길면 길고 어허냐 다 짧으면 짧습니다.
아이고, 내가 지나갔네.
어허냐 인연은 시철 뒤에 보라 것입니다. 그래도 왔다 가는 길에 그저 가는 길에는 그저 오늘은 너 올 때는 무거웠다만 가는 길에는 그저 오늘은 너 가벼운 발걸음으로 명태복도 채워가고 어허냐 막힌 골수 하나하나 무당집에 하루아침에 다니다 보면 어찌 누구 말 때는 다 덕을 보겠냐.
예. 맞아요.
예 오냐 차례차례 그저 오늘은 너 지나고 보면 예 오냐 사람은 겪어보고 물은 건너보라 그랬다.
예.
어허냐 누구 말따나 그저 늙지 누구 말따나 선생님 보지 말고 그저 오늘 할아버지 할머니들 성수 잘 바라보고 어허냐 석 달 열흘들 잘 댕기고 나면은 그저 돕고 받으러 가니 걱정 마라. 말도 좋은데 아따 얘들 봐라, 얘 괜찮다. 그런데 저기 가면은 저기 보면은 한 이 년이가 삼 년이가 지나잖아. 그러면 따뜻성 따뜻성 온다.